여러분, 제가 지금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레슨을 할 때 우리 특히 여성 회원님들 헤드 스피드를 늘릴 때 많이 해드리는 그 레슨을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보통 거리가 많이 나야 된다 하면은 물론 이제 정확한 임팩트도 중요하지만 클럽 헤드 스피드가 빠르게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어, 내가 거리를 많이 내려면 아크가 커야 돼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스윙을 하죠. 그래서 쭈악 갔다가 쭈악, 그러니까 뭔가 아크를 크게 하려고 내 중심도 계속 막 따라가면서 몸만 옆으로 스웨이 됐다 슬라이드 됐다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다고 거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한번 헤드 스피드를 늘려볼 건데요. 일단 이런 뭔가 이렇게 휙 하는 회초리 소리 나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어, 이런 스틱도 좋고 우리가 클럽을 거꾸로 잡아서 헤드 쪽, 목 쪽 있죠? 헤드 쪽을 잡아서 휙 해도 바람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 바람 소리의 크기랑 뭔가 바람 소리가 휙, 휙 짧고 크게 나는 게 내 헤드 스피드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이렇게 크게 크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휘잉 하면서 되게 소리가 길죠? 길고 뭔가 약합니다. 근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굉장히 샥샥 이런 소리가 나죠. 짧고 빠른 소리. 그래서 이렇게 하는 스윙을 이제 할 때 키포인트가 뭐냐면 어드레스 때부터 배에 좀 힘을 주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 막 다 풀어버리는 스윙이 아니라 딱 짧은 순간에 여기까지 오고 여기까지 오고 휙 휙 휙 이렇게 다니려면 복근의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렇게 짧게만 해도. 그래서 내가 요 하프에서 하프까지만 쭉쭉, 이때 코어의 힘을 꼭 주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스윙은 무조건 짧고 빠르게. 그래서 여기서 처음에는 어, 처음엔 스윙을 좀 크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짧게 하라고 말씀드려도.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어드레스 자세에서 내 상체만 이렇게 슉슉슉 복근하고 하체에 힘을 주고 요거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는 휙 하면서 코킹을 해줍니다. 코킹, 이쪽도 코킹. 그래서 요렇게 반스윙만 좀 연습하시면 내가 몸이 가운데 있구나, 축이 제대로 잡혀 있구나, 혹은 막 몸이 밀리지 않는구나, 바람 소리가 커졌구나, 뭔가 이렇게 휙휙 휘두르는 그런 힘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 스무 번을 하시고 공을 한번 쳐보시면은 확실히 내가 그 임팩트 순간에 확 빨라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는 우리가 거리를 내기 위해서 스윙을 길게 크게 아크를 그리는 것보다 이 순간 헤드 스피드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이런 바람 소리가 휙휙 나는 물건들로 좀 이 짧은 스윙을 연습을 해주시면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더 간단한 방법으로 클럽 스피드를 늘려보세요. 안녕히 계세요.